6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빈칸 찾았습니다. 자, 그리고 빈칸 앞쪽을 좀 봤더니 여러분들 뭐가 눈에 띄어요? 바로 that절이 눈에 띄어요. 자, 이럴 때는 뭐를 의심해라? 당위성 문제가 아닌가? 자, 바로 important라는 당위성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자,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3초짜리 문제예요. should 조동사 생략되고요. 동사 원형만 남습니다. 자, 동사 원형 어디 보이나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당황하고 긴장하다 보니까 S를 보지 못하고 뒤로 그냥 찍고서 넘어가시는 경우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이런 문제 틀리시면 안 되잖아요. 아깝잖아요. C가 정답이 돼야겠죠. 잘 보세요. It is important that that 이하는 중요합니다. All companies should install antivirus software in its computers. 모든 회사들이 antivirus 소프트웨어를 그들의 컴퓨터에 install 설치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해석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important 당위성 형용사 기억하시면서 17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